아침 출근길 커피 한 잔 사려는데 카드가 긁히지 않습니다. 잔액 부족인가 싶어 뱅킹 앱을 켰는데 익숙한 화면 대신 빨간색 팝업창 하나가 덩그러니 뜹니다. 현재 거래가 정지된 계좌입니다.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릅니다. 설마 내가 거래하는 은행이, 에이 설마. 죄송하지만 그 안일한 설마가 형님들의 재산을 지옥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대한민국 금융시장은 살얼음판입니다. 건설사들은 줄 도산하고 있고 이 금융권 연체율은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도 안심하고 계시나요? 예금자 보호 한도가 오천만 원에서 일억으로 늘어났으니깐요. 이제 일억까지 국가가 지켜주니 이자 많이 주는 저축은행에 넣어야지 라고 생각하는 형님들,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지금 전문가들은 조용히 돈 빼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일억 원 상향? 그건 형님들을 위한 안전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위험한 은행들이 마지막까지 형님들의 돈을 붙잡아 두기 위해 던진 달콤한 미끼일 수 있습니다. 은행 문이 안 열린다면 내 돈은 최소 육 개월 동안 구경도 못합니다. 전월세, 병원비, 사업자금, 당장 내일 써야 할 돈이 묶여버린 그 끔찍한 상황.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대비하지 않는다면 그 비극의 주인공은 바로 형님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은행 직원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내 돈 지키는 생존 매뉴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황 파악부터 정확히 해보죠. 도대체 왜 멀쩡하던 은행들이 위험하다는 걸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뉴스에서 지겹도록 들으셨을 그 단어, 바로 부동산 PF 때문입니다. 어려운 말 같지만 아주 쉽습니다. 피에프는 쉽게 말해 아파트 지을 돈을 빌려주는 것입니다. 은행이 건설사에 큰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아파트 다 지어서 분양하면 갚아라 하고요. 그런데 지금 밖을 보세요. 아파트가 팔립니까? 미분양이 쌓이고 공사가 중단됩니다. 건설 현장이 멈췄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은행이 빌려준 돈이 차가운 콘크리트 속에 갇혀버렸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같은 일 금융권은 담보를 확실하게 잡았거나 이미 발을 뺐습니다. 하지만 덩치가 작은 저축은행, 상호금융 같은 이 금융권은 높은 이자를 챙기려다가 위험한 PF 대출을 너무 많이 해줬습니다. 형님들이 일 금융권보다 이자 조금 더 받으려고 넣어둔 그 예금이 사실은 언제 멈출지 모르는 공사장 위에 쌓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건설사가 무너지면 은행은 흔들리고, 은행이 흔들리면 그 피해는 누가 받게 될까요? 고스란히 형님들의 계좌로 연결됩니다. 그럼 이 금융권은 다 위험하냐? 무조건 돈 빼야 하냐? 그건 아닙니다. 이 금융권 중 튼튼한 알짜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옥석을 가려낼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딱 두 가지 지표, 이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금 메모하실 준비 되셨나요? 아니면 영상 잠깐 멈추고 형님들이 거래하는 저축은행 이름을 검색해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BIS 자기자본 비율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은행의 기초 체력입니다. 은행이 손실을 입었을 때 고객 돈 말고 은행 지갑에 있는 자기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냐는 수치입니다. 금융당국이 정한 법적 기준은 팔 퍼센트입니다. 팔 퍼센트만 넘으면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형님들, 내 피같은 일억을 맡기는데 겨우 턱걸이 하는 곳에 맡기시겠습니까? 저는 그 기준을 높게 잡습니다. 십일 퍼센트. 기억하세요. BIS비율 십일 퍼센트가 안 됐나? 그 은행은 체력 고갈 상태입니다. 작은 충격에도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지표, 이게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고정 이하 여신 비율입니다. 이것도 말이 어렵죠? 아주 쉽게 풀면 썩은 사과의 비율입니다. 은행이 빌려준 돈 중에 이거 삼 개월 이상 연체되어서 사실상 뛰었다 싶은 돈의 전체 몇 퍼센트냐는 겁니다. 이 숫자는 당연히 낮을수록 좋겠죠. 보통 우량한 시중은행들은 이 비율이 영 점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썩은 사과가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일부 위험한 저축은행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심한 곳은 십 퍼센트를 넘기기도 합니다. 저는 마지노선을 팔 퍼센트로 봅니다. 내가 거래하는 은행의 고점 이하 여신 비율이 팔 퍼센트를 넘었다? 사과 상자에 썩은 사과가 열 개 중 한 개꼴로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상자가 전체 썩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만약 이 수치가 높은 곳에 돈을 넣어두셨다면 그건 용기가 아니라 객기입니다. 객기. 검색해 보셨나요? 빨간불 들어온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 하겠습니다. 에이, 그래도 은행 망하면 나라에서 일억까지 주잖아. 난 그냥 버틸래. 네, 줍니다. 그런데 언제 주는지 보셨나요? 이게 바로 유동성 함정입니다. 은행이 영업정지를 당하면 바로 다음날 돈을 주는 게 아닙니다. 당장 급한 불 끄라고 가지급금이라는 걸 줍니다. 보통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것도 신청하고 받는 데까지 빠르면 이 주, 늦으면 한 달이 걸립니다. 그럼 나머지 팔천만 원은요? 은행 자산 실사하고 채권 정리하고 절차 밟느라 최소 삼 개월, 길면 육 개월, 일 년까지 묶일 수 있습니다. 형님들의 일억이 일 년 동안 그림의 떡이 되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갑자기 전세금을 올려줘야 하거나 가족이 아파서 수술비가 필요하거나 사업 자금을 돌려야 하는데 내 통장에 일억이 찍혀 있으면 뭐합니까? 꺼낼 수가 없는데. 이런 걸 전문 용어로 흑자 부도라고 합니다. 나는 돈이 있는데 현금이 안 돌아서 망하는 겁니다. 예금자 보호법은 형님들의 원금을 지켜줄 뿐 형님들의 시간과 기회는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일억 꽉 채워 넣는 것은 위험하다는 겁니다. 저는 한도가 늘어난 지금 시점에서 삼 단계 자금 배치 전략을 제안드립니다. 트레이더들이 리스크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일 단계 비상금 원칙은 타협하지 마세요. 내가 당장 수입이 끊겨도 삼에서 육 개월은 버틸 수 있는 생활비, 이 돈만큼은 이자율 따지지 마십시오. 무조건 일 금융권, 사 대 은행이나 국가가 전액 지급 보장하는 우체국 파킹 통장에 넣으세요. 비상금의 목적은 수익이 아니라 내가 원할 때 언제든 뽑아 쓸 수 있는 환금성입니다. 이 단계 구천만 원의 법칙을 지키세요. 그래도 이 금융권 특판 이자를 받고 싶다면 절대 일억 꽉 채우지 마십시오. 나중에 이자까지 합쳐서 보호받으려면 원금은 세전 기준 구천만 원 선으로 낮추셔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자가 붙어도 일억 원 안쪽으로 안전하게 전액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삼 단계 쪼개기 기술입니다. 귀찮다고 한 은행에 구천만 원 몽땅 넣지 마세요.
사천오백만 원씩 두 군데 은행으로 나누십시오. 만약 A저축은행이 영업 정지돼도 B저축은행에 있는 돈으로 살릴 수 있어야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 여기에서도 통합니다. 하나가 묶여도 나머지 하나로 숨통은 틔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야기 정리해보겠습니다. 예금자 보호한도 일억 원 상향, 좋은 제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은행이 망했을 때 결국엔 돌려준다는 약속이지 당장 내일 돌려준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설마 내 은행이 망하겠어? 과거 저축은행 사태 때 피눈물 흘리며 거리로 나앉았던 분들이 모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피해를 보는 건 항상 믿었던 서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기준 BIS비율 십일 퍼센트 이상, 고정이하여신비율 팔 퍼센트 이하, 이 두 가지 숫자는 형님들의 자산을 지키는 최소한의 안전벨트입니다. 지금 당장 은행 앱을 켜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대비된 사람에게 위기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뉴스일 뿐입니다. 형님들의 소중한 일억 원 지키는 게 바로 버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